신랑 신부 맞죠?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화창한 가을날 귀한 시간 내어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소중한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저 이상훈과
저 이유정은 다음과 같이 약속합니다.
사랑하겠습니다. 서로를 생각하고 아끼는 따뜻한 마음 항상 변하지 않고 늘 손잡고 다니는 사랑스러운 부부가 되겠습니다.
귀 기울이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서로의 말을 마음으로 들어주고 생각하며 항상 같은 편에 서서 서로에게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존중하겠습니다. 다른 생각으로 부딪히는 때가 오더라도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이해하며 서로의 의견을 존중할 줄 아는 부부가 되겠습니다.
영원하겠습니다. 언제나 변치 않는 소나무처럼 어떤 어려움이 와도 서로의 손을 맞잡고 이겨내며 서로를 바라보고 영원히 사랑하겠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우리의 시작을 기억하며 이 마음 그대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여기 계신 가족들과 모든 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이일 신랑 이상훈,
신부 이유정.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지가 끼워질 때 여러분 두 분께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마찬가지로 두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성혼 선언문. 이제 완전한 부부가 될 수 있도록 성혼 선언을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이상훈 군과 신부 이유정 양은 소중한 가족, 친지, 그리고 친구들과 동료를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약속하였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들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이일 사회자 이하빈. 여러분 성혼이 선포되었습니다. 두 분께 정말 아낌없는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부 유정이의 회사 동료이자 친한 언니 김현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뜻깊은 결혼식 날 그 시작을 축하하고자 축사의 형식을 담아 두 사람에게 작은 편지를 띄우려 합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빛내주신 하객 여러분께 신랑 신부와 더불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축사가 처음인지라 조금 떨리지만 차분하게 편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소중한 친구이자 동생인 유정아, 상훈이를 처음 만나고 정말 마음에 든다며 들뜬 너의 모습을 본 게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으로 멋진 신랑 상훈이의 옆에 서 있는 너를 보니 감회가 정말 새롭다. 오늘 너의 모습은 내가 상상했던 모습보다 훨씬 아름다워. 상훈이와 내가 나이가 같다며 친구하던 유정이 덕분에 나도 자연스럽게 상훈이를 알게 되었고, 언니 우리 같이 놀자, 맛있는 거 먹자며 너희 둘의 연애에 종종 함께 했던 기억이 떠올라. 어색할 법도 한데 친구처럼 같이 잘 어울려 주었던 상훈이에게도 이 자리를 빌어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 너희 둘의 연애를 처음부터 쭉 지켜봐 왔는데 결실을 맺는 오늘 함께할 수 있어서, 그리고 영광스럽게도 이 축사를 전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뻐. 내가 옆에서 본 유정이는 항상 상훈이에게 더 좋은 거, 더 맛있는 것을 챙겨주려고 했고, 어떻게 하면 상훈이를 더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지 고민하던 사랑이 정말 가득한 친구야. 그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 부러워서 다음 생엔 내가 유정이 남편 하겠다고 우스갯소리로 말하곤 했었는데 그 사랑을 온전히 받는 상훈이 너는 참 복받은 친구라고 생각해. 상훈아, 언제나 그랬듯이 항상 유정이를 귀여워해주고 예뻐해주고 아껴주길 바랄게. 때로는 둘도 없는 친구처럼, 때로는 든든한 오빠처럼 유정이가 근심과 걱정 없이 기댈 수 있는 멋진 남편이 되어줘. 서툴고 부족할 수 있겠지만 항상 곁에서 서로를 붙여주는 등불이 되어주며 힘든 일이 있다면 같이 이겨내고 서로의 쉴 곳이 되어주길 바랄게. 지나온 시간들이 서로에게 봄이었던 그때처럼 앞으로 너희가 함께하는 시간 모두 따뜻한 봄처럼 따뜻하길 바라며 유정아, 상훈아, 서로를 잘 부탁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이일 너희 둘을 항상 응원하, 응원하는 친구이자 언니 현정이가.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댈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마주보며 숨을 쉴 수 있어서 그대를 안고서 힘이 들면 눈물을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 사랑 때문이란 걸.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나눠 먹을 밥을 지을 수 있어서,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저린 손을 잡아줄 수 있어서, 그대를 안고서 닿는 위로라도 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라는 놀라운 사랑 때문이란 걸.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고개 돌려서 아이 컨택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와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그대로.
미소 한번 보여주시면서 그대로 마지막 걸음. 가족 사진이에요. 아버님 미소 한번 보여주시면서 그대로 마지막 걸음, 마지막 걸음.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앞쪽으로 나와서 사진 촬영에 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성분 먼저 첫 번째 줄부터 부탁. 네, 감사합니다. 내려와 주세요. 다 같이 안녕하면서 끝낼까요? 안녕. 영상 있어요. 육성으로 크게.
눈 감고 거북목 안 되고.
그대로 신랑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에어컨 옆으로 조심하실게요. 우리 부케 한번 바라보고 끝낼까요? 그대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